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2023년 9월 13일 기준, BMW X3 2.0 디젤 견적 안내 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, 월 153만 8천원, 30% 선수금 기준, 월 92만 4천원, 30% 보증금 기준, 월 141만 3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, 월 135만 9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88만 1000원 30% 보증금 기준 월 123만 4000원입니다 60개월 진행 시 장기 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126만 8000원 30% 선수금 기준 월 86만 7000원 30% 보증금 기준 월 113만 4000원입니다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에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X3 장기렌트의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